이번에는 열지도 시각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첫 번째 챕터였나? 챕터 이에서 우리가 화면에 표시될 때 어, 뭐를 했었더라? 어, heatmap으로 표시했던 게 하나 있었어요. 공간에 뭐가 밀도가 있었는지. 음, 지가 포인트의 이 포인트 값이 포인트가 가지고 있는 지가 정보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heatmap으로 했던 적이 있었어요. 이번에는 도서관 정보를 가지고 데이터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에 가서 도서관 정보를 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dataset을 데이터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에 가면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데이터 서울 점 지오 점 케이알에 가면 여기서 도서관, 지금 찾아야 되는 정보가 뭐냐면 서울시 도서관 더블유지에스 팔십사 서울시 도서관, 도서관 위치정보, 위치정보를 찾아볼게요. 서울 도서관 위치정보, 작은 도서관 현황정보, 공공도서관 현황정보, 서울 도서관 위치정보. 음? 도서관 위치정보는 없는데 일단 작은 도서관 현황 정보는 있네요. 어떤 데이터를 주느냐, 씨에스브이 파일이 있네요. 씨에스브이 파일을 내려받기. 서울 작은 도서관 씨에스브이 받았고, 서울시 도서관 위치정보, 도서관 위치정보는 서울시 공공도서관 이건 것 같은데, 현황정보에서 필드에 구명 주소 내려보자 볼게요. 음, 열어보면 음, 공공도서관 현황정보, 도서관 위치, 위도와 경도가 있네요. 어, 이거 쓰면 되겠어요. 어, 그래서 이 두 데이터를 다운받고, 그리고 데이터를 엑셀 데이터였죠. X 경도 Y 필드 데이터를 가지고 옵니다. 자, 도서관 데이터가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를 그대로 쓰면 되나요? 챕터 칠에서 도서관, 음, 여기 있네요. 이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씨에스브이, 콤마로 분리된 씨에스브이 값 찾아보기, exercise 데이터 챕터 칠에서 도서관 정보 library 씨에스브이 열기, 열 때 쉼표로 구분된 값이고 좌표 정보가 필요하죠. X 좌표, Y 좌표, 포인트 좌표고요. X 필드는 더블유지에스 팔사구 몇 번 필드인가요? 여기 경도 위도가 있어요. X가 경도, Y가 위도. 음, 경도 위도, 머리글행, record field option 영 똑같이 해서 사삼이육 그리고 글씨도 씨피 구사구가 맞나봐요. 폰트가 깨지지 않고 여기 시스템 했는데 우리는 씨피 구사구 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글자가 다 잘 들어와요. 이렇게 해서 추가, 닫기. 이건 서울로 가야겠죠. 어, 무스골도, 어, 이거 서울까지? 서울 전체, 서울시에 위치하는 서울시 데이터를 가져왔어요. 다음으로 같은 방식으로 작은 도서관 정보도 가져올게요. 씨에스브이 파일, 파일 이름 small library 열기, 코딩 머리글행 아니고 x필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필드 일, 이, 삼, 사, 오. 음? 같은 방식으로 벡터 레이어 변환을 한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 정말.
열어보죠. 음, small library 여기서 열면은 파일이 다 있어요. 도서관 일련번호, 팩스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서 열면은 또 없네. 이렇게 씨에스브이를 layer, layer 추가, 구분자로 된 layer, 도서관 small library고 머리글행 일, 영, 인코딩 씨에스브이 모든 파일을 한번 열어볼게요. Small library 엑셀 파일인데 얘를 한번 열어볼까요? 데이터가 없습니다. 유티에프 팔 열어볼까? 팔도 아니고 엑셀 아니고 씨에스브이 맞는데? 음.